10월 11일 금요일 덴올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청주대학교 치위생학과 연구진이 치과의사, 치과위생사 등 390명의 치과 의료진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펼친 결과 10명 중 6명 이상이 치료 과정에서 삼킨 사고를 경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결과에 따르면 환자가 가장 많이 삼킨 이물질은 발치한 치아 및 보철물로 45.3%를 차지했으며 연구진은 이 같은 삼킨 사고는 자칫 사망으로 이어질 수 있는 위험한 사고이기 때문에 사전 예방법을 숙지할 수 있는 인식 제고와 체계적인 대책이 마련돼야 할 것이라고 조언했습니다. 지난해 우리나라 치과를 찾은 외국인 환자 규모가 15,000여 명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4년 전 코로나19 시작 전과 비슷한 수준으로 전반적인 외국인 환자 증가세와 더불어 치과 환자 역시 회복세에 들어선 것으로 분석됩니다. 최근 수년간 건강보험 급여 청구 금액이 0원인 의료기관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가운데 치과에서도 151개 기관이 이 같은 형태로 운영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정상적으로 운영되고 있는데 건보 청구 금액이 0원이라는 것은 결국 비급여 진료만 하고 있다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대한치과보존학회는 10월 26일과 27일 양일간 서울 학여울 세텍 컨벤션센터에서 추계학술대회를 개최합니다. 연세 굿데이 치과 조신현 원장의 보존과에서 바라보는 임플란트 강의를 비롯해 다양한 강의가 펼쳐지며 해외 연자 초청 강연으로는 UCLA 치과대학 루벤 킴 교수의 경연이 마련되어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서울대학교 치과병원이 100주년 기념 학술대회를 11월 3일 본원에서 개최합니다. 이번 학술대회는 거의 모든 임상 분야를 총망라했으며 최근 주목받고 있는 디지털 치의학 및 필수 교육으로 치과 의료 분쟁과 관련한 강연, 포스터 전시 등 풍성하고 알찬 프로그램으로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수원시 치과의사회가 지난달 30일 수원시 인계동 인근에서 자문위원 위촉식 및 자문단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간담회에서 위촉된 이경열 변호사 등 자문단 6인은 오는 2026년 2월까지 수원치 회원들을 위한 법률, 세무, 노무, 보험 관련 이슈에 대해 자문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2024년 제1회 치협문화복지위원회 회의가 지난 2일 개최됐습니다. 이날 회의에는 장소희 치협 부회장, 조은영 문화복지이사를 비롯한 위원들이 참석했으며 치과계 동호회 활동의 발전 방향을 논의했습니다. 특히 이번 회의에서는 치협에 등록된 치과계 동호회에 대한 지원금 전달과 관련해 심도 있는 토의가 이어졌습니다. 오스템 임플란트의 치과계 채용 플랫폼 덴잡이 일반인 대상으로 서비스를 확대한다고 10일 밝혔습니다. 오스템은 그동안 쌓은 DB와 업계 최고 수준의 기술력을 접목해 PC 버전과 앱에 대한 대대적인 업데이트를 완료했습니다. 특히 이번 업데이트는 맞춤형 구인구직 시스템인 AI 스마트 매칭 고도화에 중점을 뒀습니다. 서울 마포구는 취약계층 노인과 장애인을 위한 전문가 방문 구강관리 서비스를 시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3월 서울시 약자와의 동행 자치구 지원 사업에 선정된 이 서비스는 노인 및 장애인 전문 구강관리 자격을 갖춘 치과위생사가 취약계층 노인과 장애인 가정을 직접 방문해 구강위생관리 등을 지원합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에서도 무면허 치과의사 범죄로 인해 환자들이 피해를 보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CBS 뉴스는 최근 미국에서 무면허 치과 치료로 인한 환자 피해를 전한 데 이어 일리노이주에서 이에 대한 인식을 높이기 위한 대중안전 캠페인을 발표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서울특별시 치과위생사가 지난달 28일 서울 성모병원 본관 지하 1층 대강당에서 2024년 보수교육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보수교육은 회원 250여 명이 참석하는 등 성황을 이뤘습니다. 춘해보건대학교 치위생과는 최근 3학년 88명을 대상으로 명덕관 국제컨퍼런스홀에서 2024 치위생과 취업 박람회를 개최했습니다. 덴올뉴스는 치과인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경조사, 인사동정, 봉사활동, 각종 행사 소식 등 치과계에 공유할 어떠한 소식도 좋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메일이나 전화, 카카오톡 채널에 제보해 주시면 덴올뉴스에 반영 가능하고 우수 제보자에겐 소정의 상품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덴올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임플란트 유명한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임플란트 세계적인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치과 의사에게 사랑받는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오스템 임플란트.